능주초 총동문회와 운영위원회는 간첩 정율성 기념물 철거 여부를 묻는 설문조사에서 90% 이상이 찬성표를 던졌다 한다. 이에 따라서 화순군은 6월 10일부터 철거를 시작하였다. 전라도 주민들도 이제 의식이 바뀌고 있음을 알 수가 있다. 그러나 아직도 광주광역시에는 정율성 도로명이라든지 정율성 도로에는 밤에도 불을 밝혀서 인민복 입은 정율성을 영웅시하는 사진이 전시되고 있다. 정율성은 중국 인민해방군가와 북한의 조선인민군 행진곡을 작곡한 인물이다. 1945년 북한으로 넘어가 북한군 장교로 6.25 남침에 가담하고 우리 국군을 많이 죽이는데 공헌한 자이다. 자유민주주의 가치에 바른 국가관을 세우는데 큰 결단을 해주신 능주초 총동문회와 운영위원회 관계자분들께 진심으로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고맙습니다.